2024년 7월 30일 환경부 단양천댐 건설 후보지 선정 후 2만 8천 명 우리 단양 군민은 단양천댐 건설 반대.
지난 7월 30일 환경부는 어떠한 사전 협의도 없이 단양천의 용수 전용댐 건설 후보지로 일방적으로 선정하고 발표하였습니다. 한마디로 단양 주민들을 완전히 무시한 처사입니다. 1985년 건설된 충주댐의 상처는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대손손 살아온 터전을 잃고 고향을 떠나야 했던 주민들의 아픔은 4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역사이며 다시는 반복되어서는 안 될 아픔입니다. 단양천 서남 계곡은 단순한 하천이 아닙니다. 우리 삶과 문화, 역사가 녹아있는 곳입니다. 댐 건설은 이 모든 것을 앗아가고 단양 8경 중 상경이 자리한 우리 자연유산 서남 계곡의 수모를 단순히 자연경관의 훼손을 넘어 우리 지역의 정신과 문화 전승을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단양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 후손들에게 아름답고 풍요로운 자연을 물려주기 위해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모인 것입니다. 국가의 중요한 정책을 결정할 때는 면밀히 검토하고 지역민의 의사를 수렴해야 합니다. 아니면 말고 하는 식의 정부 발표는 원천 무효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불합리한 결정에 맞서 싸워야만 합니다. 존경하는 단양군민 여러분, 우리 목표는 단양천댐 건설을 전면 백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명운동, 시위, 그리고 어떠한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우리 목소리를 세상에 울리고 관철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합심하여 단결하면 반드시 이 싸움에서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 목소리가 거대한 힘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의 활동에 적극 동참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오늘 이 발대식이 우리 모두의 결의를 다지는 중요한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역 인사 여러분들 정말 고맙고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하루아침에 날벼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잔잔한 호수에 누군가 돌을 던져서 지역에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단양의 혼과 역사가 살아 숨쉬고 있는 단양천 일원에 수도권 용수 공급을 위한 댐을 또다시 건설한다는 중앙정부의 일방적인 선전포고에 결연히 대처하고 단양천댐 건설에 결사 반대하는 일치된 마음으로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우리 단양군은 두 개의 국립공원과 충주댐으로 인해 각종 규제로 개발이 제한되고 개발을 최소화한 관광 인프라 중심으로 지역 소멸을 타개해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많은 고통을 겪어왔는데 또 용수 전용댐을 건설하고 고통을 감내하라는 정부의 발표는 국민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몰인정한 처사라고 아니할 수 없다. 정부는 우리 지역 주민들과 한마디 협의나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댐 건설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에 우리는 단양천 댐 건설로 단양 주민을 말살하려는 환경부를 규탄한다.
라면 우리 더욱 심각한 기상 및 환경 피해로 고통을 겪을 것이다. 이에 우리는 환경부가 단양천댐 건설 계획을 전면 철회할 것을 촉구한다. 하나.
단양천댐 건설을 결사 반대한다.
댐 건설을 즉각 철회하라!
환경부는 각성하라!
국민이 원하지 않았고 일방적 결정 발표한 환경부 장관, 단양댐 건설 단양 국민은 결사코 반대한다! 생태계 파괴하고 국민 생존권 위협하는 환경부는 단양댐 건설을 즉각 철회하라!
단양천댐 건설 고집하는 환경부는 각성하고 단양 국민은 죽기 살기로 끝까지 투쟁한다!
지금 이제 단성면 이장 협의회장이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오늘 이렇게 많이 모였어요.
예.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지
앞으로 계획이라는 거는 뭐 따로 없고, 일단 댐 건설 반대가 원칙이고, 건설을 해서는 안 되고, 만약 공청회를 연다 그래도 하더라도 고시 공고를 하더라도 우리는 아주 원천 봉쇄하기로 이제 결의를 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거, 그죠?
그렇죠. 뭐 설명회를 들을 필요, 댐 건설이 필요 없는데 그 건설에 대한 설명회를 들을 필요가 없는 거죠. 네.
우리가 원하지도 않았고 해달라는 적도 없는데 갑자기 이야기한 거니까 우린 못하겠다 죽어도
그렇죠. 그렇죠. 뭐 사전 동의라든가 뭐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일방적으로 매스컴에 보도를 하고 그런 식으로 한다는 건 우리 단양 국민을 완전 무시하는 거고, 더 나아가서 정부에서 국민들을 진짜 아주 안중에도 없는 거, 자기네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다.
안중에도 없는 거죠.
또 우리는 또 40년 전에 충주댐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아픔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 현재까지도 그게 트라우마가 있는데 또 건설을 한다. 이거는 참 절대 있어서는 안 되고 진짜 있으면 안 될 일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예.
결사 반대하겠다 이거죠.
예, 결사 반대.